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은 교회의 일꾼들입니다. 교회의 일꾼들. 교회는 복음 가진 사람들이 모이는 것, 그것이 교회입니다. 건물도 장소도 포함되지만 핵심은 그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교회는 목회자의 것이 아닙니다. 중직자, 우리 아이들, 그들만의 것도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교회의 구성원이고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분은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이 교회의 주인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세워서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십니다. 장로교회 이러니까 장로님들 것인 줄 압니다. 아닙니다. 교회 헌법에 보면 목사를 목사 장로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장로님은 치리 장로라고 부릅니다. 법으로 보면 목사도 장로도 모두 장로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중심으로 조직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이들은 대리인일 뿐입니다. 진짜 머리는 그리스도 외에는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그 머리가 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그걸 놓치고 있으니까 안타깝게 들리는 얘기가 어떤 교회들은 장로님들이 결정을 해서 목사님을 쫓아냈다, 그런 얘기도 들리고, 또 어떤 교회는 목사님 마음대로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막 그렇게 하신다, 그런 얘기도 들리고, 다 그 둘 다 맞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죠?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어, 우리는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입니다. 그리스도의 그 반석 위에. 그래서 작은 교회든 큰 교회든 상관없이 모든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니까요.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그 모든 교회의 심부름꾼일 뿐입니다. 구성원일 뿐이라니까요. 그죠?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말씀 속에 보면 중요한 교회의 일꾼들이 나옵니다. 그들은 어떻게 교회를 세워갔으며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을까요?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나아가야겠습니다. 이 말씀 통해서 은혜 받는 모든 시간 되시길 원합니다. 말씀 속에 아마 여러분들이 그 가운데 들어있을 겁니다. 다른 일을 얘기하는 것이 아닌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얘기라니까요. 그죠? 먼저 일 절부터 언급되는 인물이 있습니다. 뵈뵈입니다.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이라고 먼저 그의 가장 중요한 사명이 다른 것이 아닌 교회의 사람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 명의 사람이라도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죠. 그죠? 저를 표현한다 하면 부산 출신 이렇게 얘기해도 되고, 또 정은주 목사님처럼 동아대 나왔다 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정은주 목사님 동아대 나오셨거든요. 저도 그렇습니다. 그죠? 동아대 출신이네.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모이는 공식적인 자리에 가면 생명복음교회를 섬기고 있는 누구입니다. 그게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제가 목회자의 자리에 있다 보니까 목사님들 모이는 곳에 갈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 모임들 가끔 하거든요. 어, 대부분 뭐 경남 쪽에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주 보니까 전체가 모이고 하면 모를 수 있죠. 그죠? 저분이 어디에 계시는지 어느 곳에서 사역하시는지 모를 수 있죠. 어, 항상 그래서 그때 얘기하는 것은 합천에 있는 생명복음교회 섬기고 있는 이효성 목사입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죠? 그게 저의 정체성이니까. 이렇게 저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다윗처럼 사울왕 앞에 섰을 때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다윗은 사울왕 앞에 갔을 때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죠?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입니다. 즉 지역과 가문 얘기한 거죠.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지만 생명복음교회를 섬기는 누구라는 것이 저와 여러분을 나타내는 가장 중요한 이름입니다. 어디 훈련을 가시든지 모임에 가시게 된다면, 그래서 자기를 소개하게 된다면 꼭 그렇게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생명복음, 생명복음교회를 섬기고 있는 누구누구 권사입니다. 누구누구 안수집사입니다. 그렇게 얘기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또 가끔 질문이 하나 더 올 수 있죠. 담임 목사님 누구냐? <laughs> 어, 그때는 우리 교회의 담임 목사는 누구입니다. 그렇게 얘기하시면 되고, 그죠? 어, 오늘 이 뵈뵈 성경 말씀 속에는, 오늘 나와 있는 일 절 속에는 그게 가장 먼저 표현되어 있다니까요. 그죠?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이다. 뵈뵈는 누구의 어머니일 수도 있잖아요. 그죠? 여자니까. 또 다른 어떤 일을 하고 있을 수도 있다니까요. 지역도 있을 거고, 학교를 나온 것도 있을 수 있다니까요. 근데 가장 먼저 얘기한 것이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이다. 그 얘기부터 합니다. 그리고 바울이 로마에 가고 싶었지만 가지 못할 때 이 뵈뵈를 통해 로마서를 전달토록 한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로마서를 로마 교회에 전달한 전달자입니다. 당시 두루마리 성경책 한 권은 그냥 책 한 권이 아니죠. 로마 교회에 전한 서신이다. 이러니 요즘 우리가 접하는 그런 편지나 엽서 한 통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양피지에 보통 기록했으니까 책 한 권, 서신 하나를 남기기 위해서는 비용도 엄청 듭니다. 양도 장난이 아니라니까요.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로마서 십육 장 별로 길지 않은 성경이죠. 그죠? 몇 장 되지 않을 겁니다. 우리 책으로는. 근데 이걸 양피지로 기록해 보십시오. 양의 가죽으로. 무게도 장난이 아니고 그냥 가슴팍에 꽂고 갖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아무한테나 맡길 수 있는 것도 아니라니까요. 그런데 그걸 뵈뵈한테 지금 맡긴 겁니다. 오늘날 성경으로 남게 되는 이 귀중한 언약을 전한 전달자, 그가 다른 사람 아닌 여집사 뵈뵈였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이 절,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뵈뵈는 여러 사람과 바울의 보호자였습니다. 힘이 꼭 세워야지만 보호자하는 게 아닙니다. 아무 잘못 없이 교회가 손가락질 받을 때 많은 사람들이 말로 글로 바울을 공격할 때 바울 자신이 저는 깨끗한데요, 저는 잘못 없는데요 하는 것과 다른 누군가가 내가 보니 잘못 없더라, 문제 없더라, 사람들의 말이 그리 잘못된 거더라 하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그죠? 물질로 돕고 또 교회를 지켜야 할 땐 앞장서고 실제 발벗고 로마로 움직였던 그 사람, 그가 다른 이가 아닌 여집사 뵈뵈였던 것입니다. 교회는 이런 작지만 연약하지만 여자에 불과하지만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세워져 가고 지켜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육 장에 가장 먼저 언급된 보호자, 그 사람이 뵈뵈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성경에 기록된 인물이 있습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입니다. 아굴라는 유대인이고 브리스가는 로마의 명문 가문 출신입니다. 그래서 로마에 원래 살고 있었죠. 그러나 글라우디오 황제 때 고린도로 추방되게 됩니다. 그때 사건이 있었거든요. 유대인으로 인해서 일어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때문에 유대인이라는 이유로 추방되게 되죠. 그러면 낙심할 수도 있을 겁니다. 로마에 살다가 어, 지금으로 따지면 미국 최고의 뉴욕에 살다가 저기 한국으로 또는 더 안 좋은 나라로 쫓겨난 것과 같거든요. 그죠? 그러면 낙심할 수도 있겠죠. 괜히 예수님 믿었다 후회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들은 그러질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린도에서 바울을 만나고 동역자로 섭니다. 그냥 바울을 따랐다, 바울이 시키는 대로 했다, 아닙니다. 삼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바울이란 사람이 좋아서 따른 것이 아니라, 아이고 내하고 뜻이 통하네 그래서 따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무슨 이득이 생기고 다른 동기와 목적이 있어서가 아니라 복음 때문에, 복음이 유일한 이유가 되어서 함께한 것입니다. 바울이 갖고 있는 복음, 또 나에게도 있는 복음, 그 복음이 맞아서 복음이 이유가 되어 바울과 함께했던 거죠. 사 절에 중요한 얘기가 있죠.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지금도 목숨 걸었다 하는 사람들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말이 아닌 실제이기는 어렵습니다. 브리스가 아굴라 부부를 왜 동역자라고 하느냐? 이들은 바울의 에베소 선교에 함께 했습니다. 고린도에서 만났는데, 그죠? 그런데 에베소 선교까지도 같이 있었다니까요. 그런데 이들의 무덤은 로마 근처에 있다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바울이 로마에 잡혀가고 결국 거기서 순교했을 때 이들도 거기에 있었던 겁니다. 그죠?
있기만 한 것이라, 한 것이 아니라 함께 순교까지 한 것입니다. 전도자를 따라 에베소 사역 가운데 또 죽을 수도 있는 로마에서 추방되었는데 다시 그래서 복귀되어서 로마에 간 것이 아니라 전도자와 함께 복음 전하기 위해 로마까지 가서 결국은 순교한. 그래서 바울의 이 말이 그냥 말이 아니죠. 그죠? 실제죠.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많은 사람들이 아이고 나도 복음 때문에 목숨을 내놓았어. 나는 복음 때문에 죽을 수 있어 얘기하지만 실제 그 일이 닥쳤을 때는 다를 수 있다니까요. 그죠? 그런데 그 길을 이들은 갔습니다. 그러니 동역자이죠. 복음의 사역에 항상 함께했던 사람들. 그뿐만이 아니라 오 절 보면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이 부부가 거하는 집은 그냥 집이 아니라 교회였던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고 제자를 세워가는 복음 전하는 중요한 터전이었던 것입니다. 이 부부는 일요일에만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업을 통해서 삶을 통해서 온전히 하나님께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진 죽은 순교보다 더 중요한 산순교를 누렸던 것입니다. 그 귀한 일에 함께했던 동역자, 그게 브리스가 아굴라 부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배네도가 있습니다. 바울이 내가 사랑하는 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게 에로스적 사랑을 얘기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누구나 전도의 경험이 있습니다. 한 영혼이 나로 인해 복음을 깨닫고 영접한다. 보통 일이 아니죠. 그 상대의 성별이 무엇이든 상관없이 나이와 지식의 정도, 가진 것에 상관없이 얼마나 사랑스러운지요. 오늘도 우리 홍주의 안수 집사님께서 또 한 분 함께 오셨는데 저는 어떤 사이인지 어떤 관계인지 모르고 또 어떻게 해서 이곳에 함께 오게 되셨는지 모르지만 잘은 몰라도 아마 이 오 절 속에 있는 이 마음일 겁니다. 그죠? 바울이 에배네도를 보고 사랑하는 이렇게 표현한 것처럼 사랑하니까 함께하고 싶고 같이 가자고 했을 거고, 그죠?
어, 그렇게 해서 또 함께 하게 되면 잘해도 부족한 게 없어도 오히려 나보다 더 똑똑해도 사실 내가 더 줄 게 없어도 뭐라도 하나 챙겨주고 싶고 도와주고 싶고 그런 마음이라니까요. 그죠? 음. 어, 오늘 처음 오셨기에 아마 우리 교회에 좀 어색할 수도 있고 어, 또 생경할 수도 있을 겁니다. 큰 교회만 또 가셨다가 또 작은 교회에 오셨는지도 모르고 그 내용들은 모르지만 그렇기 때문에 혹시 뭐 어색하진 않을까, 내가 도와줘야 되는 건 아닐까, 어, 그런 마음 아마 홍주희 집사님, 아, 홍주희 안수 집사님 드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바울이 에배네도를 보는 시선이 그랬다니까요. 그죠? 하물며 이 에배네도는 오 절 속에 또 보면 나오죠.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아시아 지역에서 처음 복음을 듣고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런 사람입니다. 모두가 중요하지만 모든 사람이 가치 있지만 처음이 되는 사람, 시조의 축복을 누리는 사람 다르죠. 그죠? 우리 교회, 우리 중직자 분들은 그런 면에서 다 이 최초의 길을 가시는 분들이죠. 그죠? 초계, 쌍체계 일 호 중직자이시면서 또 성도이시고 처음 권사가 되시고 안수 집사가 되신 분들입니다. 지금은 시작이니 작으니 그게 뭐 별건가 싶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입니다. 그리스도의 발판 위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영원히 남을 교회입니다. 거기에 시조의 축복을 지금 누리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에배네도에 대해선 성경에 자세히 나와 있지 않습니다. 제가 성경을 쭉 봐도 에배네도는 여기 나와 있는 이 에배네도는 이게 다라니까요. 로마서 십육 장 오 절에 나와 있는 에배네도, 다른 어디에도 이 이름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안 중요한 게 아니죠. 그죠? 첫 열매 에배네도, 그 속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는 겁니다. 그 말로도 충분합니다. 그것이면 됩니다. 그죠? 이런 일을 했다, 저런 일을 했다, 많은 것을 했다, 많은 사람을 전도하고 복음도 전했다 할 수도 있고 또 그랬으면 좋겠지만 그것 없다 하더라도 상관없다니까요. 그죠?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죠? 결론입니다. 오늘 초대교회 속에 바울과 함께했던 몇 분의 중직자들, 성도에 대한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이들에 대한 말씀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이들에 대한 얘기는 하늘에서 뚝 떨어진 나와는 상관없는 특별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교회를 구성하는 여러분의 얘기입니다. 나 자신이 오늘날의 베베고 브리스가 부부고 에베네도입니다. 나의 가치, 나의 소중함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교회는 여기 있고 저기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한 명 한 명이 교회이고 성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가치를 누리는 내가 얼마나 소중한, 사실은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 오늘 몇 명의 인물들 봤지만 그 이름들이 사실은 여러분들의 이름이라니까요. 여러분이 여기에 들어가도 손색이 없다니까요. 아이고 제가 부족한데요. 저는 아직도 이런저런 문제 있는데요. 상관없다니까요. 그죠? 베베는 완전합니까? 아닙니다. 브리스가 부부 완전해서 이게 기록된 게 아니라니까요. 그죠? 오늘 유공, 류광수 목사님 통해서 선포되어진 메시지 가운데 제목이 나의 인생 전환점인데, 그죠? 우리 인생에 어려움 없을 수 없습니다. 문제는 있다니까요. 그죠? 교회 다니면 없습니까? 아니라니까요. 계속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힘들고 어려워서 심지어는 귀한 생명까지도 던져버리잖아요. 그죠? 그걸 우리는 자살이라고 하죠. 그게 심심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장난 삼아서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결론을, 결론이 없으니까, 답이 없는 것 같으니까, 헤어나오지 못할 것 같으니까 결국은 죽어버리고 만다니까요. 그죠? 어떤 이들은 그랬는데 우리에게는 이게 그냥 문제, 어려움이지 않습니다. 조금만 시선을 바꾸면 인생의 전환점이라니까요. 그죠? 어려운 문제가 내 죽으라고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내가 망하라고 닥쳐오는 게 아닙니다. 지금 진짜 복음 갖고 있으면 그걸 통해서 또 다른 문이 열리고 답을 찾고 오히려 그것이 흑암을 꺾을 기회입니다. 절대로 속지 마시고 절대로 흑암 가운데 당하지 마시고 오히려 그 흑암 세력을 무릎 꿇게 만드는 그 나의 가치를 누리는 우리 모두여야겠습니다. 이런 우리가 어떻게 또 헌신도 해야 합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하기를 원하실까요? 지금 시대는 순교의 시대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보다 훨씬 중요한 헌신이 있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표죠, 제목이죠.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그렇게 나를 드리는 것입니다. 산제사, 산헌신, 산순교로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 됩니다. 잘해야 하는 것 아닙니다. 꼭 능력이 있어야만 되냐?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성경에 분명히 나오잖아요. 그죠? 사람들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 그 중심으로만으로도 충분하다니까요. 그죠? 이미 빛이 임하여 있으므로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 나오는 것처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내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일어나 빛을 발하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의 관심이, 중심이 하나님께 향해만 있어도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 역사하실 것입니다. 문을 여시고 답을 주실 것입니다. 그것을 누리기만 하면 됩니다. 그것 가지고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여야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그 축복 속에 나아가는 소중한 시간 되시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교회의 일꾼들 귀한 언약의 말씀 주심 감사를 드립니다. 이 말씀이 아이고 뵈뵈 대단하다. 브리스가 아굴라 어떻게 그 일을 했을까? 에배네도 한 명 한 명 아, 진짜 하나님의 사람은 다르네. 그 얘기 하시려고 우리에게 이 말씀 주신 게 아닌 줄 압니다. 오늘날의 뵈뵈는 누구며 오늘날의 브리스가 아굴라 부부는 누구인지 우리 모두가 그 축복의 대열 속에 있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능력을 주셨음을 알게 하기 위해서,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 말씀 주신 줄 압니다. 교회를 이루어가는 이들, 세워가는 이들, 다른 이들이 아닙니다. 교회 일꾼은 어디서 뚝딱 떨어져서 나오고 활동하고 활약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한 명 한 명이 그 교회의 중요한 구성원입니다. 우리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따라 참된 교회를 누려나가는 빛을 비추어서 모두를 살리는 우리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 앞으로의 모든 시간 그 축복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